자, 빗자루가 있으니까 뭔가 비주얼은 나쁘지 않은데?
아, 이게 비주얼이 나쁘지 않아요? <laughs> 이게 괜찮은 비주얼인가요? 네. 아, 이 골프는요, 공을 때리는 게 아니에요, 사실은. 항상 많이 들으시죠?
그렇죠.
네, 네. 공 때리지 말아라.
네.
맞아.
스윙해라. 왜 이렇게 힘 주냐? 근데 힘을 줘야 됩니다. 근데 힘을 어떻게 주느냐?
어.
때리는 힘이 아니라 휘두르는 힘. 우리가 빗자루질을 할 때는 휘두르죠.
음.
공, 이게 빗자루질 할 때 이렇게 이렇게 하는 사람이 없잖아요. 자연스럽게 쓸죠. 이거를 빨리 하는 게 골프의 스윙과 굉장히 비슷해요. 어, 이런 짧은 빗보다는 좀 더 큰 건데, 이게 저한테 스토리가 있어요, 사실은.
음. 슬픈 스토리인가요?
네, 딱 이등병 스물여덟 살에 군대를 갔는데 군 부대 도로는 엄청 길어요.
네.
근데 제가 군대를 딱 갔는데 육십 년 만에 폭설이 내려오면서 눈을 엄청나게 쓸었습니다. 골프 스윙으로 그걸 다 쓸었어요, 제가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깨끗하게 쓸어드릴게요, 제가. 자, 조심하세요.
네.
이거 굉장히 길어요. 네. 아주 깨끗하게, 깨끗하게, 네.
와.
깨끗하게 쓸 수 있습니다. 이거 보세요. 네. 네. 보이세요?
야. 아니, 여기 뭐 먼지가 한 톨 없어지긴 했는데 이게 스윙이랑 관련이 있다는 건가요?
이게, 네. 이게 앞에 무게도 있고 상당히 길어요.
어.
내려오려면 굉장히 이 팔의 힘과 몸을 써야 되는데 팔 힘만 갖고는 안 되거든요. 빨리 세게 휘두르려면 몸을 갖다 집어넣어야 돼요. 체중을 지면 반력을 이용해서 써야지, 그냥 이것만 하면 팔이 굉장히 아픕니다.
아.
지금 몇 개를 휘두르는데도 팔이 굉장히 단단해져요.
네.
그래서 이거를 들어서 상당히 길게 멀리 있기 때문에 이거를 내가 몸 앞에서 맞추는 느낌보다는 들어서 굉장히 쭉 뻗는 이러한 자세가 실제로 나옵니다.
음. 음.
자, 한번 해보실게요. 딱 오십 번만 할게요. 오십 번만. 네, 오십 번. 저는 이 킬로그램를 쓸었어요. 이렇게 해서 이 킬로그램. 이 킬로그램를 쓸었습니다. 이 킬로그램. 저 쉽지 않습니다. 네.
야.
저, 저보다 스피드가 약하죠? 네.
좀 느리긴 하네요.
그죠?
빠르게 할 수 있나요?
빠르게 못하죠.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, 이게.
어우, 빠르게 안 돼요.
네.
어, 빠르게가 안 돼.
한 이십 개 정도밖에 못 할 것 같아요.
그렇죠.
네.
어려운, 어려운 거였네요.
어, 보통은 힘만 기르잖아요.
어.
막 웨이트 트레이닝 하는데 그걸로 해도 거리가 안 나가요. 왜냐? 휘두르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.
그럼 이게 가장 뭐에 제일 효과가 있나요?
어, 몸을 쓰고 또 클럽이 내려오면서 원심력과 구심력에 의해서 클럽이 굉장히 길게 쫙 뻗어지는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죠.
아.
지면을 눌러주는 지면 반력, 그리고 클럽이 끌려오면서 뻗어지는 이중 진자 원리. 결국에는 끌고 와서 펴지는 이 운동까지 자연스럽게 되는 겁니다. 굉장히 어렵죠?
음. 네.
하지만 과학은 우리 생활 속에 있습니다. 자, 한번 해보세요.
야.
네. 열 개만 빠르게 해볼게요. 자, 이 뒤로, 뒤로. 네, 네. 열 개 빠르게 쓸고 나가세요.
한번 빠르게 한번 해볼 수 있어요?
빠르게요.
네, 빠르게.
네, 쓸고 나가세요.
응.
눈을 치워야 된다. 눈이 안 치워지고 있어요. 땅을 못 치고 있잖아요. 아유, 지금 엎어치잖아요, 지금. 네. 그렇죠. 네, 세게.
어.
자, 장난처럼 보여드려도 어, 선수들 실제로 많은 아카데미, 선수들 아카데미에서 이 빗자루 갖고 연습 스윙 많이 시켜요.
음.
왜냐하면 자꾸 공을만 보면 때리려고 팔만 쓰니까. 그래서 이거를 스윙을 통해서 하다 보면 휘두르는 느낌, 볼이 있으면 빠르게 지나가는 스윙이 됩니다. 근데 몇 개 해도 이거 굉장히 힘들죠?
그 스피드 스틱 같은 거나 야구방망이로 할 때랑 이거 제가 아까 두세 번 했나요?
네. 네.
근데 확실히 스피드는 날 것 같아요.
왜냐하면요,
네.
어.
무거운 방망이 같은 경우는 무겁기 때문에 잘못해서 이걸 잡는 힘이 들어가요.
네.
근데 이거는 그렇게 무겁진 않아요.
그렇죠.
그리고 굉장히 무거워도 이 끝이 멀리 있기 때문에 휘두르는 느낌, 뻗어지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진짜 좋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집에서 너무 무거운 것만 갖고 막 휘두르려고 하면 오히려 자꾸 잡아당기는 힘,
어.
네.
쥐는 힘만 생겨요. 근데 이거는 뿌리는 힘이 생기니까 좋다는 거예요.